요리요봇, 오늘 요리?
어묵볶음이다봇. 어묵, 대파, 양파, 당근 썬다봇. 좋아요, 구독 부탁드림봇. 사랑합니다봇. 당근 넣고 뽁뽁뽁, 양파 넣고 뽁뽁뽁, 어묵 넣고 뽁뽁뽁 뽁뽁뽁, 간장, 맛술, 물, 설탕, 다진 마늘, 대파 넣고 볶는다봇. 뽁뽁뽁, 참기름 휘리릭, 통깨 뿌리면 어묵볶음 완성이다봇. 맛이 어떠냐봇.
쫀득쫀득 짭조름한 게 밥 반찬에 딱이야. 요리요봇, 오늘 요리?
어묵김밥이다봇. 어묵, 당근 채 썬다봇. 양념장 만들자봇. 어묵, 양념장 넣고 뽁뽁뽁 뽁뽁뽁, 계란 두 개 풀어 계란지단 만든다봇. 채 썬 당근, 소금, 뽁뽁뽁 뽁뽁뽁, 참기름 휘리릭, 소금, 통깨, 양념밥 만든다봇. 김, 밥, 계란, 단무지, 우엉, 당근, 어묵 넣고 만다봇. 참기름 두르면 쫀득 짭조름한 어묵김밥 완성이다봇. 맛이 어떠냐봇.
존맛탱! 요리요봇, 오늘 요리?
어묵우동 이다봇. 어묵꼬치, 쑥갓, 유부, 대파 썬다봇. 물, 다시마, 가쓰오부시 그리고 건진다봇. 우동면, 어묵, 유부, 간장, 맛술, 소금 넣고 삼 분 끓이면 뜨끈뜨끈 어묵우동 완성이다봇. 고춧가루 뿌리면 깔끔하다봇.
어묵꼬치 먼저 즐기고 우동 후루룩. 이모, 참이슬 후레쉬요. 요리요봇, 오늘 요리?
어묵덮밥이다봇. 양파, 당근, 어묵 채 썬다봇. 양념장 만들자봇. 좋아요, 구독 부탁드린다봇. 제발. 파 넣고 볶는다봇. 뽁뽁뽁 뽁뽁뽁. 어묵, 야채 넣고 뽁뽁뽁 뽁뽁뽁. 양념장 넣고 볶아준다봇. 불 끄고 참기름 휘리릭 통깨 넣으면 어묵덮밥 완성이다봇. 대파 솔솔 뿌리면 인생덮밥 완성이다봇.
요리요봇, 오늘 요리?
어묵전골이다봇. 대파 송송, 표고버섯 손질한다봇. 무 자른다봇. 물 두 컵, 다시마, 무 넣고 십 분 끓인다봇. 다진 마늘, 소스, 어묵 몽땅, 대파 몽땅 오 분 더 끓인다봇. 보글보글 보글보글. 쑥갓, 표고, 홍고추 넣으면 뜨끈뜨끈 어묵전골 완성이다봇. 맛이 어떠냐봇.
뜨끈뜨끈하니 속 풀리는구만. 와, 정말 대박이에요.
계란, 캔 옥수수 shake it shake it 섞는다 봇. 팬에 버터 녹이고 빵 굽는다 봇. 어묵, 계란 부친다 봇. 빵, 계란, 어묵, 치즈, 마요네즈, 케찹 뿌리고 덮으면 어묵 토스트 완성이다 봇.
어묵은 쫀득하고 옥수수가 톡톡 터지니깐 어머, 이건 꼭 해봐야 돼.
어묵, 양파, 마늘 썬다 봇. 끓는 물에 소금 넣고 면 팔 분 삶는다 봇. 마늘 뽁뽁뽁, 어묵 양파 넣고 뽁뽁뽁, 우유 붓고 삼 분 졸인다 봇. 삶은 면 면수 넣고 섞는 동안 구독한다 봇. 후추, 소금 뿌리면 어묵 파스타 완성이다 봇.
의외의 꿀조합. 먹자마자 고개 끄덕일 맛.
어묵, 파프리카 썬다 봇. 마른 팬에 어묵 볶는다 봇. 마른 팬에 또띠아 굽는다 봇. 또띠아, 머스타드, 마요네즈, 케찹, 로메인, 파프리카, 어묵, 치즈 넣고 어묵 또띠아를 완성이다 봇. 맛이 어떠냐 봇.
와, 상상 이상의 맛이에요.
파프리카 다진다 봇. 마요네즈, 꿀, 와사비 넣고 섞는다 봇. 과자 크기로 어묵, 치즈 자른다 봇. 과자, 소스, 어묵, 소스, 치즈, 어묵, 소스, 치즈, 파프리카 올리면 완성이다 봇. 맛이 어떠냐 봇.
와인이랑 잘 어울리겠죠? 그래서 맛이 어떠냐면요. 아니, 뭐 이런 걸 먹으래?
어묵 총총 다져서 볶는다 봇. 뽁뽁뽁 뽁뽁뽁 우유 삼십 밀리리터, 노른자, 밀가루 넣고 섞는다 봇.
박력분 없어서 중력분 넣음.
에휴, 난 모른다 봇. 흰자 머랭 만든다 봇.
아, 못해먹겠다.
반죽에 머랭 넣고 섞는다 봇.
근데 머랭이 원래 이래?
뭔가 이상하다 봇. 빠졌다 봇. 설탕! 볶은 어묵 넣고 섞는다 봇. 버터 녹이고 수플레 반죽 붓는다 봇. 뚜껑 덮고 이 분 씻고 이 분 구우면 어묵 수플레 팬케이크 완성이다 봇. 시럽 뿌리면 더 맛나다 봇. 맛이 어떠냐 봇.
뭔가 기분 나쁜 단짠단짠. 오늘 요리는 완전 실패인 것 같습니다.